안녕하십니까, lovefund 이성수입니다. 자, 최근에 버닝썬 사태, 예, 정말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되어 있는 승리가 계속 지금 시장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이야기들 많이 쏟아지고 있고, 최근에 공중파 뉴스에서 거의 매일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는 우리 시청자님들도 많이 잘 아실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자, 이러한 승리의 사건으로 인해서 상장사인 와이지엔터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증시토크 주제는요, 이렇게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와이지엔터와 승리 그리고 버닝썬 사태, 이 일련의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나타나는 기업 이미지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 이것에 대해서 오늘 증시토크에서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자, 보통 사람들은 기업 이미지가 어, 뭐 주가나 실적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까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기업들을 보게 되면요, 뭐 수요 대상이 소수의 고객일 때는 이 기업 이미지가 큰 영향은 아닙니다. 예, 뭐 큰 고객만 잘 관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소수의 고객일 때는 기업 이미지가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데, 중요한 것은 자, 불특정 다수, 소위 우리 대중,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한 사업을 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기업 이미지가 훼손되게 될 때는요, 주가나 실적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 관련해 가지고 과거에 재밌었던 사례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 기억에 가물가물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천십삼 년에 어, 발생했던, 한 봄에 발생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자, 남양유업 영업직원의 갑질 사태. 예, 요 사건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때 당시 전 국민적으로 불매운동이 일어날 정도로 그때 당시 분위기가 아주 살벌했습니다.
자, 그때 당시 남양유업의 이미지가 급격하게 훼손이 됐고, 그로 인해 가지고 실적이 그 시기 때 크게 악화됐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도표는요. 자, 사건이 수면 위로 부상하기 전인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이 년의 실적, 그리고 오른쪽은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의 실적입니다. 자, 사건이 터지기 전에는, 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그러한 성장세를 남양유업이 보여왔습니다만, 이천십삼 년에 갑질 사태가 벌어지면서 그해, 어, 매출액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그 전년도에 일조 삼천육백오십억에 이르던 매출이, 자, 이천십삼 년에는 일조 이천이백구십팔억 원으로 어우, 거의 십 퍼센트 넘, 넘게 매출이 감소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까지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세는 그 해로 그친 게 아니고요. 그 다음 해까지, 예, 이어졌죠. 그 다음 해까지 이어지면서 이천십사 년에, 어, 매출액이 일조 천오백십칠억 원, 어우, 이천십이 년 대비해서는 거의 한, 어, 이천백억 원 감소를 했습니다. 오, 십몇 프로씩 감소한 엄청난 실적 악화죠. 이천십사 년엔 영업 적자가 더 커져서 이백육십일억 원의 영업 적자에 이르기, 이르게 됩니다. 자, 이처럼 기업 이미지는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고객의 수요를 만들기 때문에, 자, 기업 이미지가 나빠지게 되면은, 자, 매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 보게 되면요, 가끔씩 갑질 논란이 있는 어떤 임원들이라든가 어떤 좀 시끄러운 인물들이 회사에 있게 되게 되면은, 어, 회사 이미지를 망가뜨린다라고 생각해서 읍참마속을 합니다. 그래서 아예 선을 딱 그어요. 이 사람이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우리 회사의 이미지를 망가뜨렸다, 너 같은 사람 필요 없다고 딱 잘라버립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제 승리 사건을 쭉 보게 되면요, 이게 좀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아, 한번, 어, 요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의 사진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그 홈페이지에 있는, 어, 아티스트들, 예, 연예인, 소속되어 있는 연예인들 사진들, 어, 모습인데요. 자, 두 번째로 있는, 자, 첫 번째는 이제 뭐 와이지 대표인, 아, 예, 와이지. 그리고 두 번째가 빅뱅입니다. 자, 이 빅뱅의 승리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실적 보고서를 보게 되면요, 사업 내용에 빅뱅의 그 공연에 의한 여러 가지 성과가 많이 찬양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승리 사건으로 인해서 빅뱅의 활동에 많은 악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이 부분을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승리는 어차피 뭐 군대 가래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와이지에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와이지 전체의 이미지를 타격을 줄 수 있고 특히 빅뱅의 활동에도 제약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번 버닝썬 사건과 그리고 승리의 여러가지 불미스러운 사건들로 인해서 그 이전에 빅뱅 멤버들의 사건들, 예, 이거 제가 굳이 언급을 하긴 그렇습니다만 뉴스에서 빅뱅 사건에서 검색하시면요, 한 십 년 동안에 멤버들이 하나씩 좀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터뜨린 게 있습니다. 그때마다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많았죠. 와이지 쪽에서 뭐 잘 뭐 막았다라든가, 좋게 얘기하면 잘 막은 거고, 나쁘게 표현하자면 예, 덮은 거죠. 예. 자, 이번에도 승리건을 좀 이제 뭐 방어에 뭐 자신의 소속사 연예인을 방어해주는 차원에서 예, 여러 가지 이제 좀 도와주려고는 했지만 오히려 도와주려고 하면 새로운, 어, 양파 껍데기가 나오면서 그 이전에 부인했던 게 다시 드러나고, 이러한 상황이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와이지엔터 전체에 예, 큰 이미지 타격을 줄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로 인해 가지고 이게 남양유업 사태 때와 마찬가지로 적어도 올해는 와이지엔터의 실적이 나빠질 가능성이 크지 않겠느냐. 왜, 왜냐하면 특히나 빅뱅의 활동 자체가 예, 위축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하필이면 이천십팔 년 실적 자체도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작년 실적이니까 이번에 뭐 버닝썬 사태, 승리 사태 이런 거에 영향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 작년에 매출액 십팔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 육십이 퍼센트 감소라는 자, 생각보다 큰 예, 외형 감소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뭐 이제 그 실적 추정 보고서에 보게 되면요, 어, 군대 가는 멤버가 있어서 어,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줄어들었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만, 자, 그게 뭐 승리도 있고 뭐 몇몇 멤버들이 있긴 하겠죠. 하지만 앞서 언급드렸던 대로 승리의 여파로 빅뱅 전체의 활동이 위축되게 될 경우, 그리고 여타, 어, 소속 연예인들의 활동에도 영향을 일정 부분 미치게 될 경우에는 작년의 실적 악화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양유업 사태와 더불어서, 어, 단기적인 또는 중기적인 관점에서, 어, 기업 이미지를, 어, 기업 실적과 주가 측면에서 보자면요. 자, 기업 이미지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게 회사 입장에서, 어, 읍참마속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제법 긴 시간 문제가 될 것이라면요. 자, 적어도 일에서 이 년 동안은, 아이고, 가려졌네요. 일에서 이 년 동안은, 자, 남양유업 때 보신 것처럼 실적이 우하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반등하려고 해도 좀 반등의 힘이 여의치 못할 가능성이 크죠. 예. 그 일, 이 년, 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 수 있는 그 시간입니다. 자, 깔끔하게 하려면요, 아예 아싸리 그 기업 이미지 관리하시는 분이 생각, 홍보실에서 생각을 하-, 하셔서 사과할 거 확실히 사과하고 끝내는 게 낫지, 계속 덮으려고 하면 숨결, 숨기려고 했다가 거짓말한 게 또 드러나고 이런 상황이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더 이미지가 추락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저 일, 이 년 후는 어떻게 될까요? 자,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시간이 흘러서 이, 삼 년이 지나고 나면요, 잊어요. 예, 있습니다. 잊어요. 이렇게 동굴 속으로 뭔가 잃어버린 것처럼 그렇게 잊어갑니다. 아, 그래서 예전에 보면 남양유업 사태 때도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자, 앞서서 이제 남양유업 사태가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십사 년에 이 개년도에 실적이 악화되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남양유업 사태가 그 이후 이 년이 지난 후에 어떻게 됐느냐? 예, 매출액 다시 살아나고요. 자, 그리고 영업이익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사람들은 결국 있습니다. 영화 내부자의, 어, 명대사가 갑자기 떠오릅니다. 자, 아유, 그거 뭐 제가, 아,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대중들은 개돼지이기 때문에 결국 잊게 된다. 뭐 이런 멘트가 있지 않습니까? 뭐 멍멍 짖다가 어느 순간 조용해진다. 오, 그 영화의 한 장면을 생각하면 막 소름이 막 돋아요. 예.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기업의 이슈들 한 이, 삼 년 지나면 잊혀지게 됩니다. 아마 이번에 버닝썬 사태나 뭐 여러 가지 승리 관련한 여러 가지 이슈들도 아마 그렇게 잊혀지게 될 겁니다. 뭐 이게 주가 관점에서 보면 예, 이, 삼 년 뒤에는 조금은 이제 부담은 줄어들겠죠. 예. 대신 시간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러펀드의 증시 토크는 조금 무거운 주제로 다루어 봤, 보았습니다. 어우, 저희 시청하신 분들 좀 긴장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영화의 한 대사 이야기를 하면서 예. 어? 러브펀드가 저렇게 심한 말을 명대, 아, 그렇게 심한 대사를 읊다니 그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자, 혹시나 예, 불편하셨다면 사과드리겠고요. 자, 우리 주식시장을 이해하는 차원에서 예를 들어 드린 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항상 우리 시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좀 심각하게 준비하느라고 어우, 신경이 좀 바짝 썼습니다. 자, 내일도 좋은 주제로 증시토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어떤 주제로 찾아뵐까요? 어, 매일 증시토크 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매일매일 새롭고 예, 신선하면서 쇼킹한 예, 증시 주제로 그리고 주식 투자의 기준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